없었는데 다행히 30발로 잡았.
총 개 튀는데?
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우시가 205 방향에 있어.
방향, 방향, 방향.
205 방향에 있어. 저거 저격으로 죽.
아, 쟤 보인다. 쏠게.
205 방향 죽여줘. 오케이. Nice, nice. Nice, nice.
아, 왜 안 죽어?
야, 다른 데서 쏜다.
뒤에, 뒤에. 어디야, 어디야.
아, 나.
20 방향이야. 20 방향. 50, 제가.
이발. 뒤집 뻔했네.
안 돼.
아, 존나.
코앞에.
쟤 집 뛴다. 병신 새끼.
야, 뒤에서 차 온다. 이거 뒤에, 야, 뭐, 뒤에, 얘 잡아야 돼. 기절 한 명. 아, 한 명밖에 없었어. 안 터뜨려도 돼.
아, 그래? 아, 근데 이 인프를 놨는데 뭐. 개탄 맞냐?
1분 24초.
탄 좀 먹자.
아빠랑 뚝배기랑 둘 다 먹어.
갑바 먹어, 갑바 먹어.
이거 원 밖이야, 여기.
오케이.
갑바랑 뚝배기 먹어. 아까 엠바양 그 새끼 죽여야 되는데? 엠바양 그 새끼 끝난 건가요?
뚝배기 어딨어? 아, 이 새끼 뚝배기 깨져, 열려있네.
아까 엠바양 그 새끼?
차.
또 차 온다, 차, 또 차.
끝, 끝, 끝.
나이스.
잡아서. 아, 얘 길 건너가야 돼.
<laughs> 우리 계속, 우리한테 저기 계속 오냐, 왜?
나 뚝배기 필요한데.
히멜로.
알아, 알아, 알아. 나이스!
잡았어, 걔, 잡았어.
나이스.
야, 뭐야, 두 명 남았다, 두 명.
저기 있는 애들이야, 그러면.
오케이. 오, 좋아, 좋아, 완성. 아, 우리 가 빨려.
뛰어오고 있어, 쟤네. 잡아야 돼.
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, 오고 있어. 어, 뭐야?
안 보이는데?
저 마시멜로 뒤에. 320.
보인다, 이 새끼.
어?
예.
야, 이거 뭐, 배 안 먹었다고 너.